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알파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럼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제도 후기 올리고 오늘도 후기 올리고 그러네요. 상관은 많이 없어요. 그래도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이건 보노보노 폼클레이인데요. 그냥 폼클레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왠지 될 것 같아서 그냥 일단 한번 사봤어요. 보노보노 폼클레이 흰 색깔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천 원. 이렇게 얘는 그리고 빨간색, 똑같은 제품의 빨간색, 얘도 마찬가지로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얘는 좋은 풀. 여기 보시면 피브이에이, 피브이에이 성분 들어가 있죠. 주성분. 네, 이렇게 얘가 사백 원, 얘가 사백 원, 이천 원, 이천 원. 그래, 그래서 사천사백 원이었는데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삼천구백 얼마로 샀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액체괴물 만드는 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